네, 제가 이 부로 돌아왔습니다. 네,
이, 여긴 어디죠?
여기 바로 비닐하우스입니다.
비닐하우스. 이 부의 시작은 비닐하우스입니다.
네,
이 비닐하우스는 뭘 하는 곳인가요?
이 비닐하우스는 농작물을 심는 곳입니다.
네. 네. 근데 왜 비닐하우스를 만들었을까요?
바로 농작물이 뭐 추위, 더위 뭐 이런 거에 피해받지 않기 위해서 만들었겠죠?
네. 아, 역시.
모르는 게 많은 어른이군요.
그렇군요.
그리고 여러분들 이 폰이 뭔지 아세요?
그건 무슨 폰인가요?
통화용 폰입니다.
아, 조원율의 통화용 폰인가요?
네. 수레 간접 체험 시작!
오, 수레를 생각보다 잘 미시네요. 와우. 무겁지 않아요?
저 이제 이런 거는 거뜬히 밀 수 있다고요.
어허. 아, 거긴 문인데 왜 <laughs> 박치기를 하시나요?
네. 그 다음은 남자 입니다.
네.
움직이는 사행곳이 경찰입니다. 에?
그건 뭐예요?
이거는 일하는 건, 이거는 일을 하는 건데요.
어. 네.
네. 어떻게 일하는지 보여주시죠.
네네.
네. 밭을 가르려면 왼쪽 오른쪽을 다 씹어야 돼서 불, 근데, 네?
네. 네.
문이 한 개라서 불편한 점이 많습니다.
네.
하지만 이것만 있으면 천하무적. 네?
어허.
자, 이렇게 해가지고 왼쪽 밭을 밟고 오른쪽 밭도 가를 수 있고.
네. 네. 오. 의자가 돌아가니까 굉장히 편하겠네요.
네, 잠시만요. 움직여서.
바퀴가 있어서 움직이기도 편하겠어요.
네, 맞습니다.
와우. 신기하네요.
여러분 따라오세요.
네.
배터리가 배터리. 여러분들 마지막 포인트입니다.
네. 네.
이게 뭘까요?
그게 뭔가요? 그 팥이, 팥이네요.
네, 맞습니다.
네.
동짓날 배 팥죽을 먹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 팥입니다.
음, 그렇군요.
팥은 옛날에 악귀를 쫓는다는 설이 있습니다.
네. 맞습니다.
아!
왜요?
화면이 까매졌어요. 오 퍼센트 밑으로 떨어졌나 봐요.
네, 그럼 네?
네.
마지막 짤 좀 보여주고 이건 영상 마무리하죠.
네. 네.
땅에다 던져도 괜찮겠지?
안 됩니다.
네.
곡식을 땅에다 던지면 할아버지 할머니가 열심히 했는데 땅에 던지면 될까요? 안 될까요?
네.
네.
이렇게 했습니다. 악기야, 물러나라. 물러나라.
맞습니다. 그런 식으로 하는 거죠.
그리고 전 끄리팥을 눈에다가 덕지덕지 발랐어요.
네. 네. 맞아요. 아주 잘 알고 있네요.
그럼 오늘은 바이!
바이바이.